네, 안녕하십니까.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수식을 말하다 가격 차트에 올리는 응용 수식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오늘 만들어 볼 응용 수식은 바로 이평 매매와 추세 매매를 쉽게 할 수 있도록 패턴을 구성하는 그런 이제 응용 수식이 되겠습니다. 이 수식을 만드는 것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원리적으로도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패턴을 보고 기술적 분석을 쉽게 할 수 있고 수익 매매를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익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런 지표들을 활용해서 그 지표의 구성, 그 다음에 그 지표에 구성된 그런 패턴을 보고 쉽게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리에 대한 설명을 듣고 그 다음에 수식을 만들고 그리고 이 패턴대로 어떻게 매매하는지까지 설명을 드리면 굉장히 간단하면서도 여러분들이 쉽게 매매를 해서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화면상에 지금 이런 이제 패턴이 나와 있는데요. 바로 이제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TSF와 그 다음 일목균형표의 기준선입니다. 그 다음 지수 이평 20입니다. 그 다음 대마 이평 20, 그 다음 테마 이평 20으로 되어 있습니다. TSF는 가격 차트에 올라오는 추세 지표 중에서 굉장히 신뢰도가 높은 그런 지표가 바로 TSF입니다. 그래서 TSF의 기간은 20으로 되어 있고요. 일목균형표의 기준선, 일목균형표의 기준선은 26일간의 최고점과 최저점의 2분의 1입니다. 2분의 1의 기준선이 바로 일목균형표의 기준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지수 이평 20입니다. 이동평균선의 지수 이평 20. 그 다음에 대마가 있습니다. 대마 20은 바로 지수 이동평균선에 두 번 이평화시킨 게 바로 대마, 더블 EMA라고 해서 대마라고 약자로 쓰게 되고요. 그 다음에 빨간색 요 이평, 빨간색으로 처리된 이평이 바로 테마 이평인데 바로 triple EMA, 지수 이평을 세 번 지수 이평화 시켰다 해서 triple EMA, 줄임말로 테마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총 5가지의 지표를 구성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TSF, 일목균형표의 기준선, 지수이평 20, 대마이평 20, 테마이평 20으로 구성된 이것을 가격 차트에 올리는 그런 것을 응용 수식으로 만드는 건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익히 알고 있는 TSF와 일목균형표 기준선, 지수이평, 대마, 테마로 구성된 차트를 응용 수식으로 만드는 겁니다. 먼저 원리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TSF의 20은 바로 가격 차트에 올라오는 추세 지표 중에서 가장 신뢰도가 있다고 했죠. 그래서 TSF는 어떤 명확한 방향성과 그리고 이동평균선에 비해서 크게 돌아 나오는 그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추세적으로 봤을 때 좀 우리가 이 추세를 볼 때 TSF의 이런 변동성을 보는 것이 추세를 볼 때 가장 신뢰도가 있는 추세를 볼 수 있는 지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목균형표는 바로 이제 전에도 설명드렸지만 26일간의 최고점과 최저점의 중간 가격이라고 했습니다. 2분의 1 가격의 기준선이기 때문에 이 기준선을 주가가 돌파하면 표준 주가 이상으로 주가가 상승을 한다라고 보여주는 기준이 되는 거죠. 그래서 기준선인 거죠. 그 다음에 지수이평, 대마, 테마로 이루어졌는데, 자, 원리는 쉽습니다. 정배열을 해야겠죠. 지수, 대마, 테마. 정배열에 기준선 위에 주가가 있고 여기에 더해서 TSF 22 기준선 상단에 있어야 됩니다. 기준선 상단에 있고 이 패턴에서 이 구간을 한번 체크를 해보게 되면 정배열이죠. 지수 이평, 대마 이평, 테마 이평. 그리고 그러니까 단기적인 거, 중기적인 거, 장기적인 걸 볼 때 지수 단기, 대마 중기, 테마 장기적으로 이동평균선을 패턴을 이렇게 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정배열이다. 그러면 어떤 저항점이 사라지고 우리가 상승하는 데에서 지지를 만들어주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동평균선의 정배열은 하나의 지지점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주가가 정배열인 상태에서 주가가 지수 이평의 위에 있으면서 여기에 더해서 주가가 일목균형표의 기준선 위에 있다는 것은 상승력이 이제는 강하게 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정배열 부분, 그 다음에 주가가 기준선 위에 있으면서 TSF가 기준선 우위를 보이고 있죠. 우위. 자, 이런 상태에서 주가가 조정은 보다 건전한 조정이라는 거예요. 건전한 조정. 그 다음에 눌림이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런 패턴으로 가고 TSF의 추세죠. TSF의 추세는 강한 추세죠. 크게 돌아 나오는 추세이기 때문에 강한 추세고 TSF가 꺾이면서 기준선으로 데드가 난다. 그러면 뭡니까? 하락의 추세가 강해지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부분이 이 부분이죠. 자, 그러면 매수의 타이밍은 이 부분, 이 부분, 그 다음에 이 부분이지만 이 추세가 TSF의 추세가 꺾이면서 기준선을 데드가 나면 여기서 한번 잘라줘야 된다는 얘기죠. 하락 추세는 얘기입니다. 그럼 현재 이제 현대 무브넥스 같은 경우는 자, 이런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큰 조정이 나왔지만 이걸 보셔야 돼요. 지수, 대마, 테마는 배열을 깨지 않았다. 그죠? 이 배열은 깨지 않았고 TSF가 다시 크게 돌아 나오면서 테마, 대마, 지수를 상향 골든 크로스를 했던 요 부분에서 다시 추세적으로 큰 반등을 일으키는 이런 추세가 나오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TSF가 기준선을 상향 골든 크로스 할 때 이런 단기적인 강한 추세. 그 다음에 제가 뭐라고 했죠? TSF가 기준선 우위에 있을 때 바로 건전한 조정이 나온다. 그리고 기준선의 눌림을 받고 다시 반등이 나온 걸 볼 수가 있죠. 한국 무브넥스를 보면. 자, 결론적으로 지금 현재 어디서부터 시작이었냐면 지수, 대마, 테마가 정배열을 완벽한 정배열을 이루고 이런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하고 지수, 대마, 테마가 이 역배열로 가지 않고 계속해서 이 배열을 유지하면서 TSF는 이런 추세를 보여주고 기준선 위는 기준선이 지수와 대마, 테마 우위에 있으면서 이런 행보를 보인다. 그러면 뭡니까? 주가의 상승 지속성이 연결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원리가 TSF의 20 패턴, 지수, 대마, 테마, 여기에 기준선까지 해서 이 패턴을 보게 되면 누구나 쉽게 이 기술적 분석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조정이 나와도 우리가 버틸 수 있는 어떤 기준이 뭐다? 기준선이 모든 것을 우위에 있으면서 지수, 대마, 테마가 배열이 깨지지 않으면서 이평의 밀집은 뭡니까? 이평의 밀집은 뭐냐면 바로 수렴을 의미하는 거예요. 수렴, 수렴, 확산, 조정, 수렴, 확산, 조정, 다음 다시 이런 우상향 패턴을 갈 때 우리가 매수의 타이밍, 매수의 타이밍 이런 데서 다시 TSF가 이게 돌아 나올 때 이동평균선들, 테마, 대마, 지수를 이런 식으로 상향 골든 크로스 할 때 우리는 이런 조정도 건전한 조정이라고 받아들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멘탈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큰 조정이 나와도 흔들릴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자, 아모레 퍼시픽 종목의 예를 들어보면 배열이 완벽하진 않아요. 그쵸? 배열이 완벽하진 않습니다. 이런 거는 하나의 매집봉도 될 수 있고 확실한 매매의 패턴이 될 수가 없어요. 언제 매매 패턴을 잡냐면 TSF가 지수 이평을 골든 크로스 하거나 기준선 골든 크로스, 대마 이평 골든 크로스, 테마 이평 골든 크로스 할 때 매매에도 늦지가 않아요. 우리가 바닥부터 매매를 해서 이런 결과를 내는 확률은 굉장히 낮습니다. 하지만 이 추세적으로 봐서 이 모든 것을 다 골든 크로스를 하고 하면서 정배열을 만들어 나갈 때 우리가 이때 매매를 해도 확실한 매매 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이 부분을 체크하게 되다 보면 어떻습니까? 지수, 테마, 대마 이렇게 됐다가 이 부분을 보면 지수, 대마, 테마 이 부분에서 완벽한 정배열을 만들었을 때 TSF와 기준선 한 패턴을 보세요. TSF가 기준선 우위에 있으면서 지수평 우위를 보이면서 이런 패턴을 보여주면서 큰 상승 이후에 조정이 나와도 이게 제가 뭐라고 했죠? 건전한 조정이다 라고 설명드렸죠. 그러면 고점에 물린 듯 하지만 이 패턴을 보게 되면 건전한 조정이기 때문에 이 눌림목에서 이게 확실한 눌림목이죠. 기준선도 살아있고요. 확실한 눌림목에서 다시 추가적으로 분할 매수를 해서 하면 평단가를 맞춰가면서 매매를 했다면 결론적으로는 수익을 얻을 수가 있다. 자, 여기서는 TSF가 기준선을 dead close를 하면서 이런 하향 추세로 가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지수 이평도 여기서 데드 났으면 여기서는 확실하게 잘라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이제 추세 매매죠. 이동평균선과 추세적인 매매를 할 때 바로 이 패턴을 활용하면 굉장히 쉽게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수익 매매를 간단하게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감성 코플레이션도 보면 TSF가 바닥을 찍고 크게 돌아 나오면서 일목균형표의 기준선과 골든 크로스, 지수이평 골든 크로스, 그렇죠? 그 다음에 지수 이평은 기준선을 golden cross를 했고 이제 대마이평과 golden cross를 하려고는 이런 포지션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직까지는 확실한 패턴은 아니에요. 아직까지는 확실한 패턴이 아니죠. 그러나 추세적으로 이 TSF의 추세적인 걸 보면 크게 돌아나면서 명확한 방향성이 좀 보여주죠. 그 다음에 TSF가 기준선 우위를 보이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서도 과감하게 분할 매수를 해서 한번 대응을 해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유니들 볼까요? 자, 유니드 보면 지수, 대마, 테마 정별을 이뤘고 기준선이 지수 이평의 우위를 보이고 있고, 자, TSF가 기준선을 상향 golden close 했던 요 부분, 이 부분부터가 상승이고 조정이 나오면 뭐다? 건전한 조정이다 이겁니다. 건전한 조정이고, 자, 이렇게 TSF의 방향성을 보면서 우리가 매매를 할 수가 있다. 그러면 이런 우위를 보이고 있는 TSF의 이런 패턴에서 기준선 쪽으로 눌림을 주면 thank you란 얘기입니다. 기준선 쪽으로 눌림을 주면 thank you고 여기서 뭐 한다? 분할 매수를 한다.
굉장히 간단하죠. 아직 패턴적으로는 아직 확실하지가 않다는 얘기죠. 그럼 관심 종목만 가지고 있다가 어떨 때 우선적으로 분할 매수를 언제 하냐? TSF가 지수이평 골든크로스, 대마이평 골든크로스, 기준선까지 골든크로스를 할 때 확실한 자리라고 생각하고 매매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이다, 이겁니다. 아직은 하방 추세죠. 하방 추세란 얘기예요. TSF를 보면서도 하방 추세입니다. 하방 추세. 이걸 크게 돌려 나올 시기가 어디냐? 바로 지수, 대마, 테마가 정배열을 이룬 상태에서 TSF의 방향성을 보면 되는 겁니다. 딥노이드 같은 경우도 이 배열이 다 깨졌죠. 그 다음에 지수, 대마, 테마잖아요. 그러면 확실한 자리는 어디라고 했죠? 확실한 자리는 지수, 대마, 테마가 정배열을 이룰 때예요. 이럴 때죠. 이럴 때. 이럴 때입니다. 바로 이런 눌림목이 나올 때. 이럴 때가 바로 확실한 눌림목 자리도 될 수 있고 대상승 추세로 가는 초입이다 이겁니다. 대상승 추세로 가는 초입이다 이거예요. K, 이게 이제 바로 이겁니다. 매매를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케일럼 같은 경우. 여기 지금 강하게 상승 나왔던 상한가 가까운 요 상승 나왔는데 이렇게 크게 눌렸죠. 눌리면 눌릴수록 thank you란 얘기죠. 보세요. 이날 장대 양봉 이후에 그 다음 거래일에 기준선까지 아래꼬리를 달면서 크게 눌렸습니다. 뭐 해야 됩니까 이거? 여기서 분할 매수가 들어갔으면은 그 다음 날에 어떻게 됐나요? 완벽한 재반등 상승이죠, 이게. 그렇죠? 완벽한 재반등 상승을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자, 무려 19%까지 상승했다가 빠졌단 말이에요. 자, 이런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 시작했죠. 슈니드 같은 경우는 자, 이날부터 시작된 패턴이 이렇게 갔던 거예요. 자, 기준선에 눌렸죠. 기준선에 눌렸을 때 thank you란 얘기예요. TSF, 기준선, 지수, 대마, 테마 완벽하죠. 이 완벽한 패턴에서 기준선까지 눌려준단 말이에요. Thank you란 얘기예요. Thank you. 자, 어떻습니까? 자, 기가 막히죠? 자, 그래서 요 패턴을 한번 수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지우고요. 수식 관리자.
자, 여기서 이제 일목균형표라고 검색을 하겠습니다. 일목균형표라고 검색을 하면 여기서 이제 기준선 이 수식을 복사를 합니다. 자, 기준선 이제 복사한 다음에 메모장에다가 옮겨 놓겠습니다. 자, 기준선 수식이죠. 자, 그러면 메모장에는 일단 옮겨 놨고요. 새로 만들기 하겠습니다. 자, 새로 만들기 해서 자, 이렇게 이제 지표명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TSF 플러스 지수 플러스 대마 플러스 테마 플러스 기준선 응용 지표라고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수식 1번 먼저 TSF를 정의하겠습니다. TSF 20입니다. 그러면 함수 적용한 게 있었죠? T, T, S, F 가로 열고 종가 20 하면 TSF 수식은 정의가 끝났습니다. 자, 수식 2번 여기 이제 지수 이평을 넣겠습니다. 지수 20. 자, 지수 20은 이렇게 했습니다. 이동평균선으로 이제 표현하면 되는데 MA 가로 열고 종가 그 다음 20일이죠. 그 다음에 지수 이평 종류를 지수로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지수 20 끝났고요. 수식 3번에 대마 이평을 하겠습니다. 대마 20. 자, 이것도 간단합니다. 대마 함수, 그 다음에 종가 20. 자, 그럼 대마 이평 끝났습니다. 다음 수식 4번 테마 이평 하겠습니다. 테마 20. 아, 이것도 간단하죠? 테마 가로 열고 종가 다음 기간 테마 20. 자, 이것도 끝났습니다. 테마 끝났고요. 여기에 이제 기준선을 넣는 거죠. 기준선. 수식 5번 기준선. 그 다음에 자, 메모장에 옮겨놓았던 기준선 수식을 복사를 합니다.
그 다음에 붙여넣기. 됐죠? 여기에 이제 mid period라는 지표 조건 설정이 들어갑니다. 지표 조건이 들어가야 되죠. 지표 조건이 여기 보시면 mid period가 있죠. 그러면 지표 조건에서 mid period, mid period. 자, 기준선의 mid period는 26이죠. 수식 검증해 볼게요. 수식에 이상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 라인 설정하겠습니다. TSF 밝은 초록색, 자, 7포인트, 지수이평 파란색 7포인트, 대마이평 황금색 7포인트, 테마이평 빨간색 7포인트, 기준선 회색 7포인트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 스케일, 스케일은 가격입니다. 스케일은 가격. 자, 수식 검증할 때 이상이 없었고 작업 저장, 닫기. 자, 설정해 보겠습니다. 사용자 지표. 자, 사용자 지표 가장 하단에 있죠. 자, 이렇게 해서 TSF, 기준선, 지수, 대마, 테마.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이 TSF의 방향성을 보시면 됩니다. TSF가 지수 이평 golden cross, 대마 이평 golden cross, 테마 이평의 golden cross를 보고, 여기 중요한 게 TSF가 기준선을 상향 golden cross를 할 때 강한 추세가 나온다. 또한 주가가 기준선 위에 있으면서 자, 눌림이 나올 때 이게 바로 진정한 눌림목이다. 아시겠죠? 여기가 진정한 눌림목이다. 다시 한번 아모레퍼시픽 볼까요? 기준선 상승하고 있는데 TSF가 아직 golden cross가 이루어진 게 없고 이평 간의 역배열이다. 좀만 기다려주면 된다. 한국무브넥스, 자, 여기서부터 시작된 게, 자, 이렇게 됐죠. 여기서부터 시작된 게 이렇게 된 겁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감성코퍼레이션. 자, 기준선 golden cross, 지수 이평, 또 대마에까지 golden cross 하는데 여기가 완벽한 정배열을 이루지 못했어요. 그러면 이게 뭐랍니까? 자, 매물대며 저항을 맞고 떨어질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우리가 확실하게 매매할 타점은 어디다? 바로 정배열을 이뤘을 때. 좀 기다리는 거죠. 관심주로 갖고 있다가 기다리면 되겠죠. 유니드, 여기서부터 시작된 부분. 자, 여기서부터 시작된 부분. 여기서 시작되는 부분. 자, 이렇게. 확실한 건 항상 정배열일 때입니다. 확실한 건 항상 정배열일 때. 자, 이것도 아직은 확실하지가 않죠. 딥노이드를 보면 마찬가지입니다. 아직 확실하지가 않다. 케일런 이제 확실해졌죠. 슈니드 볼까요? 슈니드는 마침 여기서 확실성을 가질 수 있고 기준선에 눌렸잖아요. 보이시죠? 자, 확실성이죠. 확실성. 자, 종가 매매 해야겠죠? 영원무역. 자, 점점점 확실해지고 있다. 아시겠죠? 바닥을 딛고 이제 점점 확실해지고 있다. 아시겠죠? 요 부분이 뭘까요? 이제 요 부분이 분할 매수 구간이에요. 분할 매수 구간. 영원무역 같은 경우는 에코플라스틱 보세요. 확실한 자리로 가고 있다. 아시겠죠? 이제 바닥에서 turnaround가 되면서 확실한 자리로 가려고 하고 있다. 여기 이 구간이 뭐다? 분할 매수 구간이다. 에코플라스틱, H, NB 디자인. 자, 아직 확실치 않죠. 자, 바닥에서 turnaround가 되는 건 사실인데 아직 확실치 않다. 에어부산 볼까요? 에어부산도 마찬가지예요. 확실치 않다. 메가MD. 자, 확실성을 보여주고 있죠. 메가MD 확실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K옥션. 자, 확실하지 않죠. JLK 확실하지 않습니다. 자, 요거는 좀 만들어가고 있죠. 지금 수렴을 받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교육주죠. 교육주고 수렴을 받고 있으면 요게 이제 매물대가 소화되면서 주가가 어디에 있어야 됩니까? 기준선 위에는 있어야 돼요. 주가가 기준선 위에는 있어야 됩니다. 그때 매매 타이밍. 자, 이걸 확실성이죠. 확실성이 있어요. 뭐 해야 돼요? 분할 매수는 분할 매수 또는 뭘 해야 됩니까? 종가 매매. 제주은행 확실해졌죠.
HD 현대일렉트릭 확실해졌습니다. 분할 매수 구간. 제가 보기에는 지금 매집 중이에요. 매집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 확실하지 않죠? 명문제약 확실하지 않습니다. 하향 추세죠. 대교. 자, 교육주입니다. 매집하고 있죠. 자, 그러면 기준선이 이평 쪽으로 올라와줘야 돼요. 그때 확실성이 있다. 매집 중이에요. 대교, 동신건설. 여기가 확실한 거죠. 그러면 주가가 기준선에 올라오면 뭐 해야 돼요? 매수하란 얘기예요. 주가가 기준선에 올라오면 매수하란 얘기입니다. 그러나 잘 보세요. TSF가 기준선을 이탈했습니다. 지켜봐야 돼요. 언제 매수하냐면 TSF가 다시 기준선을 돌파할 때 매수해도 늦지가 않아요. 우리가 바닥에서부터 살 수가 없습니다. 무릎이나 발목이나 무릎 위에서 사거나 그 정도에서 우리가 확실성을 갖고 매수를 해야 되는데 TSF가 기준선을 이탈했다는 얘기죠. TSF가 기준선을 이탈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이렇게 쉽게 그냥 이 다섯 가지의 패턴으로 TSF, 지수, 대마, 테마, 기준선 요 패턴, 그 다음에 추세, 이평 매매와 추세 매매를 동시에 한꺼번에 분석할 수 있는 방법, 바로 TSF, 지수, 대마, 테마, 기준선 이렇게 구성해서 한번 매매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